뮤지컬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위키드가 드디어 영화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 해외 매체들의 평가는 다소 엇갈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뮤지컬 위키드의 팬이라면 이 스릴 넘치는 영화에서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글린다와 엘파바 역을 맡은 아리아나 그란데와 신시아 에리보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위키드는 모든 면에서 맥시멀리즘의 극치를 보여주는 영화이며 환상적이고 시각적인 향연을 선사합니다. 영화 전체를 가득 채우는 스타들의 연기는 화면을 뚫고 터져 나올 듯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그렇지만 존 추 감독의 섬세한 연출 덕분에 이 작품은 화려함을 넘어 관객의 생각과 감정뿐만 아니라 용기까지 깨우며 뮤지컬 팬들이 사랑하는 작품을 한층 더 깊고 풍성하게 완성합니다.
이 영화는 날아오르기까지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일단 날아오르면 깊고 강렬한 감동을 줍니다. 자유와 저항의 메시지는 지금 이 시대에 더욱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신시아 에리보와 아리아나 그란데는 블록버스터 뮤지컬을 각색한 이 영화에서 경이로운 가창력을 선보이지만 티비 광고처럼 과하게 조명되고 촬영된 영상으로 인해 실망감을 안겨줍니다.
무엇보다 최악인 것은 영화가 너무 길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에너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지루하게 늘어집니다. 핑크 플로이드의 Dark Side of the Moon을 세 번이나 들을 수 있을 정도로 긴 시간입니다. 차라리 핑크 플로이드의 음악을 듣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음악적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평가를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